그래서 내가 어디서 사는지 오프라인 매장을 갈 거야.
여기 있다. 수건. 이거 이거네.
요거. 그치? 이런 면들이 기가 막혀.
이거야. 어?
다른 소재를 못 입어. 이게 이제 아까 내가 우리 집에서 봤던 컵이지.
여기 대박이다.
내가 자주 다니는 동선이야. 흥선대원군, 이하응. 제가 생각할 때 흥선대원군은 약간 왕권 강화를 위해서 서원을 대폭 정리한 것 같거든요. 이하응이 없죠.
그쵸, 그거밖에 없죠.
그쵸?
삼별초 누가 조직했죠?
그런 거 하지 말고 내가 지금 이하응만 보고 있는데 뭘 딴 걸 물어봐.
그런 거.
<laughs> 딴 길로 새.
급발진. 근데 왜 역사를 하는 거야? 수학만 내려고 그랬는데?
아, 그래요?
응. 쉽게 냈어. 6학년짜리로 해가지고.
아, 그것도 애매한데.
<laughs>
그러니까 내가 맞추면은 나를 뭘 사준다며.
사주는 게 아니라 선배가 사는 거고. 선배 골드카드 보여줘요.
네, 예뻐. 너무 예뻐, 색깔.
응.
완전 엣지 있어. 제가 듣기로는 이 카드는 적립금이 미래에셋이랑 연계가 돼서 주식 투자로 된다면서요.
네, 주식을 투자할 수 있는 예수금으로 쌓이는 거야.
되게 신개념이다, 이것도.
신개념이야. 마일리지나 이런 거 되게 예쁘게 쓰잖아.
투자가 되니까.
투자가 되니까. 선배 이건 이제 골드잖아.
네.
다이아몬드가 있어. 난 이거 다이아몬드, 너
이거 박스 예쁘다. 내가 쓰는 이 골드랑 박스가 달라. 이거 보자.
다이아몬드 봐봐. 이거 끝내줘.
어떻게 달라? <gasps> 메탈이네.
메탈로 돼 있어. 이번에 이벤트를 하는데 내가 12만원 쓰면은 12만원 그대로 돌려주는 이벤트 중에다가 400만원을 넘게 쓰면은 30만원 바우처까지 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뭘 하실 거예요?
알겠어요.
쇼핑을 뭐 하냐가 제일 궁금했어.
궁금해했던 거 있잖아. 일단 우리 집 그릇.
제사 그릇이에요?
이게 그릇이 이능호 선생님 작품이야. 그래서 내가 어디서 사는지 오프라인 매장을 갈 거야. 두 번째는 디퓨저랑 수건이랑, 그러니까 이런 거 사고 싶을 때 들르는 집이 있어, 한남동에. 수건.
수건 좋더라, 선배네 집에.
그냥 이런 건데 엠보싱 있는 그냥 이렇게 걸이 있고, 이건 작은 사이즈고 큰 사이즈들도 있어. 그리고 제가 맨날 입는 면티들 있죠.
맨날 입는 거.
맨날 이렇게 반팔, 긴팔 똑같은 거 10개씩 있잖아.
지겨워 죽겠는 거.
그거 매장 가자. 그 집이 핏이나 소재가 다른 때 면티를 나는 못 입겠어. 그래서 그 세 군데 가자.
선배 쇼핑 취향이네 오늘 아예. 너무 궁금해. 난 그 티가 제일 궁금하네. 뭐 분명히 PPL 아니잖아.
가자. 전혀 다 아니지. PPL은 오직 현대카드만.
그니까.
첫 번째, 한남동 모노하.
우리 때문에 너무 또 수건까지 까는 거 너무 미안하네.
그게 뭐 비밀이라고. 같이 좋은 거 쓰면 좋지 뭐.
아니 나는 저거도 궁금했어.
네.
선배 베개도.
그건 백화점에서 샀어.
그거 어디 거야?
조선호텔 친구? 네, 뭐 비밀이게 뭐 어딨어.
그 양말 어디서 샀어?
이 양말 왜 궁금한데?
아니 양말이 아니.
<laughs> 아, 그냥 흰색 양말이야.
달라 그냥. 이게 샤넬에 어울리는 흰색 양말을 어디서 구하냐고.
또 이러면서 또 샤넬은 왜 얘기를 해.
샤넬 누가 봐도 샤넬이잖아 구두가.
아니 뭘 샤넬을.
시계는 애플워치인 것 같아요.
이게 애플워치고 보테가
시계 이번에 하나 장만했어요. 근데 이게 에르메스하고 애플이 같이 콜라보해서 이 시계는 에르메스 매장에서 판 거예요. 그러니까 all black인 거예요.
요긴 주황색이네.
가죽이 에르메스 가죽이야, 소가죽.
와, 잘했네.
그래서 요거 하나 샀어, 홍콩에서. 우리 이렇게 한 차 타고 같이 어디 가는 거 되게 오랜만이다. 요즘 또 성로 PD님이 바쁘시기 때문에 많이 벌면 좋죠, 뭐.
나는 에르메스 애플워치는 못 사 아직은 나는. 응.
<laughs>
카드 아까 어디 갔지?
핀이 드렸잖아요.
아, 잠깐만요.
아니 뭐 나만 무슨 에르메스 뭐 와치라는 줘봐.
아니,
아니 자기는 이거 봐. 자기는 아니 사도 돼.
이거보단 싸.
자본주의 세계에서.
색깔이 에르메스 색깔이다. 이쁘다. <laughs> 이거는 주식을 투자할 수 있는 증권 계좌 돈으로 마일리지가 쌓이는 거야.
아니 그러면 아무 종목이나 내가 원하는 종목을 살 수 있어?
다 살 수 있어. 근데 이제 3 같은 거 내가 마일리지가 6만 원이 없으면 못 사잖아. 한 주도 못 사잖아.
그쵸?
근데 소수점 투자가 가능한 거야. 쪼개서 0.0001주도 살 수 있어요. 그 내가 1,000원이든 10,000원이든 소수점 투자가 되는 종목을 살 수가 있는 거야.
보통 사회초년생들한테 되게 좋을 것 같아. 재테크 같은 걸 하고 싶어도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잖아. 적립되는 적립금이 어딘가에 또 투자가 된다. 그런 또 위안이 좀 되네.
그치. 아, 여기에요?
가자. 여기에요.
오, 모노하.
모노하. 응. 안녕하세요. 이런 거 내가 이거 화정 언니네 집에서 화정 언니가 내가 사줬다 그랬잖아.
응.
여기 있는 거. 그냥 소품들 올려놓는 거. 이거 우리 집에 내가 이 위에다가 비누 올려놨다.
어.
여기다 수세미 올려놓고.
맞아, 맞아, 맞아.
우리 집에 있는 소품들 가끔 여기 보이지?
아, 나 이거.
그리고 여기도 이거 다 디퓨저. 이 위에다가 얘네를 이렇게 몇 개 올려. 이렇게. 코르크마개 만들 때 그 우드야.
맞아, 맞아.
여기다가 이 오일을 떨어뜨려.
어.
그럼 향이 나.
아, 이거 좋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다 다니면서 셀링 못하는 거를 이런 편집샵에 오면은 가끔씩 몇 개 이렇게 건져가는 거야.
득템하는 거지.
여기 보면 또 이우환 선생님 작품도 이렇게 힐링되지 않아, 여기 공간?
응.
일요일 같은데 그냥 혼자 돌아다닐 때 가끔씩 들려.
근데 수건이 어디 있다는 거야?
그냥 매일 접하는 그릇들인데 조금만 신경 쓰면 예쁘게 차려서 먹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나 이런 데 오면은 막 넋이 빠져, 좋아가지고. 나 이런 거 보는 게 제일 좋거든?
어, 여기 있다. 수건. 이거 아니야?
요거예요.
아.
우리 집에서 쓰는 게 이거 화이트랑 이거 네이비 두 세트.
맞아. 맞아.
큰 사이즈. 이거 목욕할 때.
너무 고급스러워.
그래서 요걸 살게요.
이게 얼마야, 하나에?
32,000원, 12,000원.
아.
큰 거 2개, 작은 건 4개씩. 네. 네.
맞추면 우리가 먹는 거고,
긴장되네. 이거 진짜 긴장.
진경과 창희 그리는
미래에셋 현대카드 마일리지로 주식을 샀습니다. 진경과 창희는 평균 39주를 샀고 그린은 24주를 샀습니다.
세 사람은 평균 몇 주를 샀을까요?
아, 네, 주세요. 여기 너무 금방 나와요.
진짜? 정답 적어주세요. 정답은
34주.
정답.
오!
어떻게 됐어?
이건 그냥 너무 간단한 문제라 약간 기분이 안 좋았는데? 진경과 창희가 평균 39주래요. 여기서 곱하기 2를 하면 돼요. 78개가 나와요. 두 사람이 3개, 그리고 24개를 샀잖아요. 그럼 78 더하기 24를 더하면 102예요. 102 나누기 3을 나누면 그럼 34 나오는 거예요. 네, 요 정도는 제가 풀어요.
괜찮다. 22만 4천 원 제작비 우리가 쓸게요.
네네네.
네네.
아, 조금 더 고를 걸 그랬네.
그러니까
아, 감사합니다. 계산하세요.
제작진의 다이아거든요.
네.
네네.
네, 계산했어요.
아니 어떻게 될지 몰라.
뿌듯하다.
이걸 가질지 안 가질지 모르는 거야.
근데 일단 지금 기분 좋다.
긁었잖아요. 이게 지금 이게 현대카드 앱이잖아. 보유 포인트를 들어가요. 스톡 마일리지 있잖아.
그냥 11만 8,424원이네.
응, 그래. 그러니까 여기서 고르는 거야.
네.
아까 말했던 소수점 때리는 게 다 되는 거예요.
오, 우리, 예.
그러면 A, C, 3 두 개 하잖아요. 교환 신청 눌러요.
네.
59,212원 마일리지 산 거야. 주식 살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아예 그냥 출금해도 돼. 현금으로.
오, 너무 재밌어. 뭐 살 때마다 뭐 주식 하나씩 사고. 이거 대박 날 것 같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 백화점. 백화점에 있는 매장을 갈 거예요. 여기야, 여기. 제임스 펄스. 제가 진짜 오면은 항상 여기서 쇼핑하고 제가 좋아하는 아이템이 다 있어요. 정말 너무 질이 좋고, 난 여기 면티를 그 지겨운 면티들을 계속 사는 거지.
지겨운 면티. 아, 이거네.
이런 면들이 기가 막혀.
이거야. 이 수백 개 있는 거.
이렇게 얄부리하잖아, 면이. 두껍지 않잖아.
아, LA 내내 이거 입었잖아. <laughs> 뉴욕 내내 이거 내복 입고 계속.
근데 이건 이제 여자 사이즈고요. 저는 남자 사이즈에서 입어요. 너무 티셔츠가 여자 사이즈는 좀 짧으니까 약간 이렇게 길어져서. 난 긴 게 좋아, 짧은 것보다. 근데 질감이
아, 이건 괜찮네. 이 정도, 이거 오래 입잖아, 선배.
오래 입잖아. 이거 한 14만 8천 원 정도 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은 것 같은데?
예, 대신 오래 입어요. 이거 할머니 될 때까지 입을 수 있으니까. 자, 그럼 오늘 여기서 제가 또 골라보겠습니다. 일단 역시나 또 제가 사랑하는 이 <laughs> 그레이. 내가 또 맞추면 되니까 요것도 하나 해야겠다. 긴팔 블랙.
긴팔 블랙.
이 셔츠는 사야지.
아니,
이건 난 이 색은 없어. 이거 사야 돼. 이것도 매력 있잖아.
브라운이 좀 예쁜 것 같아요.
그쵸?
얼마예요? 네?
오, 100만 원. 딱 100만 원.
딱 100이에요?
와.
100만 원? <laughs> 떨리네. 고려의 제31대 왕으로 원나라의 간섭에서 벗어나고자 다양한 개혁 정치를 펼치자는 누구일까요?
공민왕이요. 너무 기본 아니에요? 노국공주의 남편 아니야.
노국공주는 원나라의 공주였어. 그러나 자기 남편 공민왕을 너무 사랑해서 원나라를 배척하고 고려의 공민왕을 도운 공주야.
나 내 지식에 약간 놀랬어 오늘.
이런 건 있었죠.
예전에 나 갤럭시 그 탭할 때 뭐랑 헷갈렸어. 태조 왕건이랑 뭐?
궁예가 나중에 왕건 된 줄 알았어.
왕건 되는 줄 알았지? 내가 그랬던 애였어.
그때가 더 좋거든요.
예전에 내가 아니에요.
<laughs>
아무리 노력해도 글로 갈 수가 없어요. 죄송합니다.
다음 어디 가던데 우리 그래서?
다음 그거 그릇 사러.
아, 그래?
예.
아주 자기 돈 안 쓴다고 아주 신났는데 막판에 구독자 다 선물 주고 내가 다 죽자 그냥.
자, 쭉. 그렇죠. 진짜.
아니 왜? 구독자 드리는데 그때 왜?
아니, <laughs> 우회전 하세요. 여기 우리 내려요. 여기 1층은 이렇게 갤러리라 안녕하세요. 이렇게 작품 전시하고. 이게 이제 아까 내가 우리 집에서 봤던 컵이지.
이거 선배 집에 있는 거였다.
그것도 있죠. 예, 그것도 있고. 여기 있잖아.
응, 맞아.
이능호 선생님 그릇. 이능호 선생님 사인이야.
아, 이인우.
잘 찾기가 어렵지, 이런 데를.
근데 난 아예 이런 데 있는.
그러니까 소개해드리고 싶었어. 찬합도 송편 같은 거 하면 어르신들한테 선물할 때 이런 데다 싸서 이렇게 딱 해서 드리면 제일 좋은 선물이지.
그치, 이런 데
이런 거는 이렇게 뚜껑이 있어가지고 계란찜이나 조림 같은 거 식지 말라고 이렇게 뚜껑 닫아서 내놓으면 되게 좋아요.
이런 거 얼마예요? 사장님? 50만 원이요? 아.
조용히 해. 말하지 마. 근데 이제 내가 백 사고 구두 사고 뭐 액세서리 사는 거에 만족하는 분도 계셔. 그런 것보다는 내가 돈 생길 때마다 이런 거 하나씩 사 모으는 재미. 그런 거에 또 빠지면 또 다르지 또.
맞아.
그 취향이니까.
선배는. 응.
네. 밥그릇 그리고 국그릇. 밥그릇 3개, 국그릇 3개요.
네.
네.
일단.
만재님도 만약에 드린다고 하면 요거 세트에 앞접시까지 이건 드려야 돼. 앞접시 있어야지. 네, 이렇게 딱 이능호 선생님 작품으로만 샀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만 놓지 말고 여기다 다른 섞어야 예쁘지.
이것만 여기 세 개만 따라다녀도 내가 선배랑 똑같이 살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자주 다니는 동선이야. 될 거예요.
97이요?
오, 아주 가격 그냥 딱 잘 맞췄네.
포장하는 동안 문제 낼까요?
뭔데요? 수학이에요? 몇 학년이요?
중1.
중1이요?
네. 중1 정도는 해야지. 진경이 미래에셋 현대카드로
후배들에게 줄 선물을 샀습니다. 선물을 8개씩 나눠주면 4개가 남고 9개씩 나눠주면 7개가 모자랍니다. 그때 선물의 총 개수를 구하시오.
S 나누기 8, 4. 8개씩 나눠줬어.
중학교 올라가면 확실히
찬물 있어요, 찬물. 땀이 삐질삐질 나네. 네.
힌트 받을래요? 힌트 받으면 반값이야.
네. 아, 네네. 받을게요.
반반.
받을게요. 좋아요. 받을게요.
후배들의 명수가 X.
선물이 X가 아니라? 진짜. 그러면 전 31 같은데요?
틀렸어요. 이건 우리 한 수백 번 배운 거야. 나 지겨워서 더 이상 좀 설명하고 싶지 않아.
실제로 웃고 싶으면 그냥 마음껏 웃으세요. 참는 게 더 기분 안 좋거든요.
아, 내가 분명히 X를 모르더라 그랬어.
후배들.
후배들 명수라고 했잖아요.
예, 예. 예.
8개씩 X명에게 나눠줬더니
나눠주는데 왜 곱하기래?
곱해줘야지. 8개 나눠주는 거잖아. 이 8개, 8개, 8개 몇 개 나왔어? 24개잖아.
아,
4개 남았대. 그러니까 X가 뭐라고 했어요? 후배들이었잖아. 후배는 11명인 거야. 그 요거 아무거나 하나만 넣어주면 돼. 8 곱하기 11은 4개 남았대. 그러면 88 더하기 4는 92. 92개가 총 선물이었대.
이걸 내가 배웠다고?
응. 전현무 쌤한테도 배웠고.
피디님, 저 이런 문제 처음 봐요.
자료하면 나갈
미지수는 뭔데? 슈즈 몇 개?
3점짜리 슛.
3점짜리 슈즈.
계속 긁어야 되는 거야? 이거 포장해놓은 것 봐. 이렇게 골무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거 새. 피디님, 그럼 제가 이제 이거 사자를 긁었잖아요, 카드를.
네. 네.
그럼 이거 긁을 때마다 매번 앱에 들어가서 마일리지를 주식으로 사는 걸 내가 눌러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도 되고, 근데 원래 자동 투자가 있어요.
응. 그럼 매번 안 들어가도 그냥 내가 이렇게 해놓으면 그냥 그 종목으로 계속 사지는 거야.
그치, 그치. 매번 사줄 수 있는 거.
물건 살 때마다 마일리지로 투자를 하면은 투자하는 습관도 길러지고, 아, 이게 왜 이제 나왔어. 맛있는 거, 진짜 맛있는 거 간단하게 잠깐만 먹고.
아니, 최종 문제를 그냥 풀고 나 이제 가야지.
아니, 그러니까 그 집 가서 앉아서 최종 문제 풀자.
어.
진짜 맛집이 있어서 그래. PPL 아니야. 가, 맛있어. 사주려고 그래. 또 오늘 알차다, 쇼핑.
나 너무.
네.
여기 이촌동에 유명한 거 아니야?
아니, 성수동도 있어. 예쁘지, 예쁘지. 안녕하세요. 그러면 팥빙수 하나, 백설빙수 하나. 네네. 나는 이제 성수동 쪽에 올 일 있으면 여기 무조건 와서 여기서 한 그릇 먹으면 너무 좋아. 성수동 오면 동빙고.
아, 우와.
빙수 드릴게요. 쇼핑의 끝은 팥빙수.
아, 우유가 걸려있네.
진짜 맛있. 이거 먹어.
선착순 이벤트 한대요. 그래서
5천만 원 상당의 주식을 드리는 거야.
1등은 애플 주식 200만 원어치. 그리고 꼴등을 해도 애플 9만 원어치를 주는 거예요.
지금 하자.
지금 우리랑 같이 할 때 하셔야 돼.
그리고 이렇게 색깔도 예쁘고.
빨리 해야 돼, 지금.
뭐를? 아, 역사로 해.
아니야. 악착같이 맞춰서 가져가고 싶어, 집에? <laughs> 아니,
참 이게 내가 가져가도 문제고 못 가져가도 문제고 참 문제다 문제.
그래.
<laughs> 그냥 만재님 정정당당하게 하겠습니다.
틀리면 가져가는 거야.
뭐 봐주고 뭐 일부러 드리려고 틀리고 이런 거 재미없잖아요. 그 부분은 우리 만재님들도 이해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홍진경은 미래에셋 현대카드를 이용해서
지난달 2만 마일리지를 모았습니다. 진경이 A사 주식을 0.025주 구매해서 2만 마일리지 다 썼어요. 그렇다면 A사 주식의 원래 주가는 한 주당 얼마일까요?
이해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풀어볼게요. 일단 얘 0.025주면은 1000분의 25주예요. 그러면은 5, 4, 20에 40분의 1. 이렇게 약분을 해놨어요. A 주식을 이렇게 40분의 1 구매했어. 미안해. 나 약간 원시적으로 좀 풀게. <laughs> 미안해요. 만약에 100만 원짜리 주식이야. 근데 내가 2만 원밖에 없어. 100 나누기 2 하면 50분의 1이지. 90만 원이면은 45분의 1이고 80만 원 나누기 2 하면은 40. 아까 이게 40분의 1이지. 그러면 80만 원이다. 한 주에.
정답을 정확하게 쓰잖아.
80만 원이요.
정답.
나 어떡해.
그 맞추고 싶었나 봐. 대충 그냥
아니 내가 정정당당 이거를 억지로 틀려도 진짜 재미없잖아.
아니.
그럼 이러자. 역사 문제 하나 더 해. 해서 역사 문제 제일 어려운 거 내. 근데 그걸 내가 만약에 맞췄어. 그럼 우리 만재님들도 쿨하게 그냥 포기하기. 홍진경 그래 너 가져라. 쿨하게 서로.
1876년 조선이 맺은 조선 최초의 근대적 조약은 무엇입니까?
강화도 조약.
정확하게?
네.
정답.
진짜?
그렇게 갖고 싶다는데 뭐 우리가 어떻게. <laughs> 그래서 뭐 더 이상 뭐 추스럽게 안 그렇게 갈게 이제.
아니 내가 유식한 걸 어떡하라고.
천재가 되자 되자 천재가 되자 되자.